뭐길래 그러지?
오프닝 하실 분.
횡.
아니 이게 모르는 거지.
저기요, 침대에서 일어나십시오. 여보세요?
응?
네?
봐도 됩니까?
하십시오.
1, 10, 2, 30, 50, 50.
50.
에? 진짜?
벌써
시작부터 모르겠는데?
몰라요, 이거 뭐지?
모르겠습니다. 돼지코.
돼지코.
아닌 거 <laughs>
110볼트. 이거 브랜드 마크 아니야?
뭘까? 끈거리. 끈거리. <laughs>
끈거리.
아니, 저희 끈을 걸 수 있을 것 같지 않은데?
그냥 장식 아니야, 장식?
도대체 무슨 용도지?
장식.
그냥 제 빵꾸난 거 메꿔둔 거 아니야?
빵꾸.
돼지코가 제일 유력하다.
돼지코인데? 레시탭이 뭡니까?
레시탭이 뭡니까?
이런 해외 문물 같은 거 모릅니다.
레시탭이 뭡니까? 미러볼!
미러볼, 디스코볼.
미러볼.
이건 쉽다.
쉬웠다.
이거
설탕.
Sprinkle.
어?
Sprinkle.
Sprinkle?
응.
헉! 오, 어떻게 알아?
어, 참, 네.
하하, 난 천재기 때문이.
과일 틀.
과일 지킴이. <laughs>
<laughs> 과일 세이버. 과일 지킴이.
괜찮다.
과일 지킴이 괜찮다.
그치, 과일 지킴이 괜찮지. 과일 난자.
난자가 뭐예요?
난자가 뭐야? 지킴이가 더 좋은 것 같아.
난좌.
닌자.
아, 별론 것 같아. 난좌가 뭐야? 나무 옷.
뭐 나무 옷.
난자도 아니고.
나무 옷. 나무 아대.
이거 겨울에 춥지 말라고 옷 입혀주는 거 아님?
나무 니트.
나무 니트. 나무 니트 유력하다.
그치?
응. 잠복소가 뭐예요?
뭐가 잠복하고 있는 건데요?
뭐가 잠복하고 있는 거?
이거 사실 용도 자체는 춥잖아, 겨울에.
응,
근데 이제 벌레들도 춥잖아.
응.
벌레들이 이렇게 모인단 말이야.
그 안에?
<gasps>
그래서 이걸 태우는 거야.
헐. 헐. 그럼 벌레 죽이는 거 아니야?
죽이는 거지.
미친.
이게 뭐임? 이거.
Soundboard. <laughs>
이거 알아.
뭐더라?
DJ 맨날
이퀄 라인.
로컬,
뭐다?
로컬라이저?
이퀄 아니야?
이퀄이야?
헐.
아씨. 비슷했잖아. 친척적으로 봐줘야 되는 거 아니야? 키.
키.
키 아님?
조타륜?
어, 조타륜. 오, 되게 유식한 말 하셨음.
파판의 하우징템으로 있음.
어, 타륜.
옥춘.
어, 옥춘당, 옥춘당.
옥춘당.
춘당.
님들 되게 똑똑하다.
쌀!
돼.
돼 아니야?
돼 아니야?
이거 돼 아니야? 어, 맞춰, 맞춰.
한 대, 두 대 할 때. 오, 린천지요.
이거 해파리 냉채.
천사채. 천사채.
어, 왜 이렇게 똑똑함? 아, 이런 못 올리잖아. 아, 땀마.
아, 이거 실링 왁스.
실링 왁스. 이건 최근에도 썼어. 아, 쉽네, 너무.
땅땅땅.
땅땅땅. <laughs> 판사봉.
땅땅땅.
판사봉?
판사봉?
판사봉? 판사봉. 이거 누가 쓰느냐에 따라 다른 거 아니야?
의사봉. 정답으로 쳐주네.
응.
땅땅땅. 이거 파라오잖아, 파라오.
파라오 모자.
파라오 모자.
파라오 모자잖아.
스핑크스. 스핑크스 대가리.
스핑크스 가죽.
파라오, 무슨 관일까?
관. 파라오 관.
파라오의 관?
관 어때, 관?
괜찮은데?
이게 뭐예요?
메메스?
MS가 뭐예요? 진짜 모르겠네. 나초.
한, 나, 나, 나,
나초.
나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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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초.
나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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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초.
나초잖아.
나초잖아.
이거랑 세트로 있는 거 판초밖에 생각 안 나네.
산초는 옷이잖아.
그니까.
지어봐, 지어봐.
마라카스.
마라카스는 흔드는 거고.
<laughs>
멕시코 모자. 솜브레로가 뭐예요?
그거 상상도
진짜 생전 처음 보는 단어다.
진짜 생전 처음 보는다.
비 오면 고이겠다.
스노우 글로브?
스노우 글로브. 이건 쉬웠네. 락교.
락교.
반합, 찬합?
찬합.
찬합?
이거 검정 고무신에 기철이가 라면 끓여 먹으려고 가져온 거야.
라면 끓여, 라면 끓게.
라면 끓게 같아.
<laughs> 반합. 아씨, 그게 그거 아니야?
응.
에, 쓰레기.
쓰레기.
<laughs>
응.
맞잖아.
쓰레기가.
쓰레기 맞지?
응.
이거 뭐라고 하면서 팔지?
못 먹는 천사채.
샤락샤락 폭신.
맞지, 맞지? 아, 이거 뭐라 뭐라 하면서 파는데.
쓰레기. 완충제 아니에요?
완충제 가보자.
예쁜 완충제. 갈래 완충제.
<gasps> 이게 어? 얘도 하추핑이야?
티니핑이야, 씨.
아, 티니핑이야. <laughs>
얘도 티니핑이야? 티니핑을 간 거야?
타핑.
이게 뭐예요?
몰루.
저거 양말 세이버 아니야?
양말 세이버.
<laughs> 양말 세이버잖아.
양말 세이버. 양말 세이버.
정말 클립?
양말 클립? 괜찮게 들린다.
어, 괜찮다, 괜찮다.
양말 클립.
제일 그럴듯해.
그럴듯해.
어, 코핀?
코핀?
핀이 뭐야? 너넨 코가 없는데.
코핀은 관 아니야?
그래? 회전초.
어, 회전초다.
맥크리궁.
엉엉? 어, 아니다.
<laughs> 회전초.
회전초다.
버튼 세이버.
버튼 세이버.
뭐 아까부터 뭘 자꾸 세이버 하는 거야.
<laughs> 아, 뭘 자꾸 지켜야 하니까.
<laughs>
버튼 세이버 괜찮게 들린다.
괜찮은데? 버튼 세이버 아니야?
버튼 가드.
버튼 가드! 복근 가드!
복근 가드. 날 조여봐.
<laughs>
막 이러.
<laughs>
땅땅 따다다다다단 따다단 따단 땅 땅땅땅.
날 조여봐. 무릎을 살짝 굽히면 훨씬 좋아. 막 이러면서. 버튼 가드. 몰리가 누구예요?
뭐 가드는 맞았다. 우린 똑똑이야.
<laughs> 몰리는 누구예요? 가름끈. 이건 최근에도 쓰고 있어서.
가름끈. 아, 나 맞아. 가름끈.
이게 뭐임?
저 뭐라 하는데? 기억이 안 난다.
<laughs> 이거 그거잖아. 프로즌에서 엘사가 들고 있는
어, 맞다, 맞다.
홀장?
홀장?
아닐 것 같은데.
맞다, 맞다. 아니, 아닌데. 뭐라 하지?
아닐 것 같은데. 기봉.
기뽕.
아니, 기봉이라고 할 거면 여기까지 동그라미를 쳐야지.
<laughs>
여기만 뚝 떼놓고.
아니, 아래는 기대니까.
기대나 봉이나. 이것도 봉이라고 부르잖아. 그럼 이렇게 해야지. 하나가 되어야지.
기뽕. 아이, 뭐야, 이거.
어래?
어, 어, 브루트 범박군 수중.
<laughs>
사람 죽일 것처럼 생겼다.
루트 bom바쿤.
저 폭탄 아니야?
폭탄. 폭탄 어뢰 아니야? 어뢰. 몰라, 몰라. 기뢰? 기뢰가 뭐야? 레는 맞았잖아.
기폭해서 기래야?
사람 죽이게
폭탄은 맞는 것 같은데.
아무튼 폭탄.
생김. 어,
왜냐면 약간 물속에 들어가는 게임 같은데 저런 거 다 하면 폭발함.
맞아.
방파제 아니에요?
방파제. 근데 그렇게 쉽나? 나 이거 사실 뭐냐 갈맷길 갈 때마다 보거든? 근데 이름이 영어였거든?
응. 응. 무슨 콘인가?
이름이 좀 길었어. 막 네 글자 이상이었거든?
나 어쩌고 저쩌고 브르.
테라 테라 테 테 테 테트라
테라포 테트라 어이.
테라리움.
<laughs>
<laughs>
테, 테, 테트로톡신.
테트라 뭐였음? 아무 말 할래 너는? <laughs> 테트로 턱신.
테라포밍.
아, 아무래도 틀렸을 거야. 테트라포드.
테트라포드. 아, 맞다.
아, 근데 거의 맞췄음.
그랬다. 아니, 맞췄잖아. 이 정도면 정답 해줘야지.
이 정도면 맞췄다 해야지. 이게 뭐야? 세이프가드.
진입금지.
진입금.
길막.
Human saver.
Human
<laughs>
출입 세이브.
Human saver. <laughs> Human으로부터 saver.
<laughs>
뭐가 제일 마음에 드세요?
Human으로부터 saver요.
네.
<laughs>
네, 될 리가 없죠. <laughs>
아, 마시멜로.
마시멜로. <laughs> 마시멜로.
마시멜로잖아.
이게 뭔 silence 어쩌고였거든? Silence. 8글자인가 그랬어.
네? 그렇게 길어요?
진짜 길어. 의외로 진짜 길어. 대충 지어봐. 티라노 silence 막 이런 거예요.
뭐라고?
마시멜로 silence.
마시멜로 silence 가자. <laughs>
이건 뭐 영어도 아니고 한글도 아니고 한자도 아니고 이거 뭐임?
그니까 뭐야 이게?
<laughs>
합쳤나?
아, 이거 알아.
귤락입니다.
귤락입니다. 이러잖아. <laughs>
귤에 붙어있는 하얀 거 이름은 귤락입니다.
쓰레기.
쓰레기.
<laughs>
쓰레기잖아.
쓰레기잖아.
쓰레기인데?
쓰레기.
저 뭐라 하더라?
쉽게 하자.
아,
Particle 이런 거.
Particle보다는 particle은 반짝이는 거 같은데.
Sparkle.
아, 저거 뭐라고 하더라? 기억이 안 나네.
Paper sparkle.
<laughs> Paper spark.
<laughs> 어때?
빵빠레.
Paper particle.
괜찮게 들리.
뭐가 마음에 들어?
아, 저 이름이 confetti.
Confetti?
응.
검색해서 온 거 아니지? 제가 잘못 입력해서 오답 처리됐어요.
아니, 아니야. 고맙다.
응, 말이야. <laughs>
고맙다, 햄쭈따야.
이거 라무 하우징.
플라즈마 볼인가?
아, 라무 하우징 아니야?
플라즈마 볼인가, 그럼.
플라즈마 볼. 볼이 나구나.
볼이 나구나.
가랜드.
가랜드.
이거 모동숲 때 엄청 많이 썼어서.
맞아. <laughs>
<laughs> 허니봉.
허니 디퍼?
허니 디퍼? 야, 너 되게 유식하게 말한다.
음,
<laughs>
디퍼? 디퍼?
허니봉. 허니 스푼 어때?
아니, 디퍼 그럴듯해 보이는데.
허니 디퍼. 내가 맞지
굴뚝.
어.
않아, 이 정도면?
왜 갑자기 한국적으로 말하는 거야?
그니까, <laughs> 씨.
영어?
아까까지 계속,
한국에서는 이런 거 안 쓰는데 영어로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까까지 계속 외래어처럼 입력했잖아.
이게 뭐야?
이게 진짜 휴먼 세이버 아님?
<laughs> 아, 맞네.
Human saver.
Human saver. Water.
<laughs> Human saver.
<laughs>
이게 진짜 휴먼 세이버인데.
Human water saver. 어때?
Human water saver. 괜찮은데?
Water saver guard line. <laughs>
<laughs>
부표. <laughs>
아, 맞다, 맞다. <laughs> 씨. 제일 기본적인 걸 잊고 있었어.
이렇게 쉬운 걸 조져버리네. 아. 이거 뭐야? 홀.
어, hand saver.
핸드.
<laughs>
<laughs> 아, 이거 되게 많이 쓰는데? 이거 끼워 가니 뭐니 막 이거.
Cup holder.
컵홀더. 아, 맞다. 컵.
근데 막상 물어보면 기억이 안 나.
비슷하긴 했다. 나 이거랑 씹스틱.
뭐라고 씨?
뭐라고? 씹스틱이라고?
씹스틱. 진짠데?
씹, 씹스틱이라고?
어. 볼래, 볼래?
<clears throat>
어. 맞아, 비슷하잖아.
참.
맞지, 맞지, 맞지.
니가 한 건 욕에 가깝잖아.
<laughs> 아니, 너 이거 읽어봐.
씹스틱.
내가 쓴 거는 뭐였는데?
씹스틱.
그게 그거잖아.
아니야.
<laughs> 다시 읽어봐.
씹스틱.
아까 내가 쓴 건.
씹스틱.
그래, 비슷하잖아.
뭐가 비슷한데?
<laughs> 아, 이거 마라카스.
니가 쓴 건 욕이라고.
아까 네가 말했던 거네. 마라카스. 이건 쉽죠? 횡단보도 기다릴 때 기대는 곳.
<laughs> 아, 틀린 말이 아닌데?
<laughs>
아, 이것이야말로 human saver.
그거 나올 때까지 할 거임.
Human saver.
가드레일이라나?
가드레일?
가드 아닌가?
가드레일.
가드레일은 좀 길쭉하게 생겼는데.
가드레일은 찾길 중간에 있는 거 아니야? 차선 중간에 있는 거?
그럼 저건 뭐지?
Human saver.
<laughs>
<laughs> 인도 saver. 네?
볼라드요?
Bollard.
생전 처음 보는 단어.
난생 처음 <laughs> 보는 단어예요. 이거 약사발.
막사발.
오.
막이라니까.
약자사발.
<laughs> 약이 아니라.
왜? 약을 갈아야지.
<laughs>
약을 갈아야지. 근데 정답 처리됐음.
근데 그러네. 웃기다. 저거 네일 어쩌고 아니야?
이거 nail filer인가 그랬어. Nail filer. 어, 맞춤.
오, 천재인데.
가끔 써서. 이게 키다. 이게 키.
키.
이게 키다. 최근에 작업할 때 썼어. 이거 human 말리미.
Sunbed. Sunbed.
미안.
Human 빨리.
<laughs> Sunbed. 아이예요, 어이예요?
어이.
네. Human 말림이 아니야?
짤주머니 아니야?
짤주원. Human 말림이.
<laughs>
비슷하지 않아?
Human 빨리.
<laughs> 빵끈.
아, 저거 이름 뭐라 하는데?
빵끈 아니야?
빵세이버.
<laughs> 앵지 어디 감? 앵지 또 없어짐.
어,
아, 응?
어.
잔다, 잔다, 잔다.
나 보기엔 빵세이버야.
빵 세이버자. 아니, 솔직히 인간적으로 빵끈 아님.
아, 빵끈 아니야, 빵,
그래, 빵끈 하자.
빵, 좀 유식하게 하자. Bread,
Bread.
tail.
Tail이 끈이야?
<laughs> 아니, Bread card. Bread saver.
<laughs> Bread saver 가자.
<laughs> 뭔 소리야!
무슨 소리야 이거?
빵끈조차 아니었네.
Twist tie. 이거 뭐임? 이거 내가 1호 다 으깨 놓는 거. 1호 다 으깨 놓는 거.
응. 으깨지 말라고.
님들은 안 으깼어?
어.
진짜? 나 엄청 맛있게 먹었는데.
<laughs> 왜 먹냐고.
왜 먹어? 왜 먹어 이 자식아.
이거 되게 잘 으깨져, 1호 하면. 이거, 끈 세이버.
<laughs> 어?
맞긴 해.
<laughs>
아, 맞는 것 같아. 끈 세이버.
맞는 것 같아, 이러네. Hood saver. 진짜 뭐지? 아폴로.
앞으로
아폴로 괜찮다.
괜찮게 들린다.
아폴로 괜찮지 않아? 후드 아폴로. 될 리가 없죠. Eaglet은 뭔데요? 진짜 난생 처음 듣네.
에글릿.
콘 아니야?
콘.
꼬깔콘.
꼬깔콘. 대형 꼬깔콘.
빛깔콘.
까까까.
차량용 꼬깔콘. 라바콘. 콘은 맞췄네.
콘은 맞았다.
응. 왜 라바지?
아깝다.
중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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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마고.
피자 세이버.
피자 세이버.
피자 세이버.
아, 피자 맛있겠다.
삼발이.
아,
개맛있겠다. 피자 세이버 아닐까?
배고파. 오! <laughs> 맞춤.
야, 진짜네? <laughs>
진짜야?
난 피자 산발이 이런 거 하려고 했다.
정답인 게 더 웃기네.
드디어 뭐라도 하나 지켰다.
그니까 세이버 했다.
감사해요. 이젤.
이젤.
어, 이거 이젤. 옛날에 엄마한테 이젤 사달라고 해서 성인 되면 사준대. 안 사줬어.
<laughs> 꽁.
고슴도치.
고슴도치. 바늘 세이버.
바늘꽂이 아닐까?
바늘꽃. 제일 마음에 드는 거 골라봐.
난 바늘꽂이.
바늘꽂이 할까? 근데 바늘꽂이가 좀 영어만 아니면 이거 이런 건 한국에도 있을 것 같은. 오, 맞춤.
오오오오.
이거 뭐임? 도어 세이버.
도어 세이버. <laughs> 문콕 방지.
아, 문콕 방지 스펀지 막 이런 거.
막 도어 스토퍼 막 이런 거 아니었나?
Door stopper?
아니,
Door stopper.
문콕,
Door guard.
도어가 <laughs>
아씨!
문콕 방지.
이번에도 지켰어야 했는데.
지키지 못했어.
<laughs> 지키지 못했어.
지키지 못한 탱커. 살리지 못해.
우와, 그래도 많이 맞췄다.
잘
상위
우와, 절반이나
맞췄네.
8%래요.
맞췄어.
많이 맞췄어. 감사합니다.